자기가 볼 때는 이건, 이건, 이건 문제가 있고 이건 너무 과도하고 그리고 왜 이건 좀 빠졌느냐, 이건 그걸 집어내는 수가 있어요. 오래 한 사람의 글을 보다 보면 십사 년을 봐서 십사 년. 지금도 보고 있는 거예요, 지금도.
네.
그래가지고 뭐, 아, 이건 뭐 내용이 뭐 좀 뭐 없다는 둥, 뭐 더 집어넣을 거 없냐는 둥 이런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볼 때는 최순실이가 그런 역할을 해준 것 같더라고. 그러니까 뭐냐면 무지하게 박하게서가 아니라 늘 같은 이 시-, 시간을 같이 많이 함께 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 무슨 이야기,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뭘 기억한 있는가를 많이 아는 거예요. 그 제가 이제 글을 쓰잖아요. 그러면 집사람이 뭐라 하면, 아 여보 지난번에 뭐 그 얘기 뭐 하던데 그거 왜 집어넣지 그래? 라고 그러면, 아 맞아, 저 그거 빠졌네 이러면서 그 집어넣고 이러거든요. 그러면 우리 집사람이 최순실인 거예요.
비선 라인.
예, 비선 라인, 비선 라인. 그러면 만약에 그런, 난 그런 게 굉장히 많았다고 생각해요.
그럼 예를 들어서 삼국지 같으면 유비의 제갈량 같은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도 있죠.
네. 그건 나는, 그래서 나는, 나는 이게 내가 시간이 없어서 말을 못하는 부분이 많은데, 최순실이가 국정을 농단했다는데, 농단이라는 건 완전히 그 A로 가야 될 걸 C로 가는 걸 농단 아닙니까? 아니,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까지 정치를 해온 것 중에 집권 사 년 동안 잘못한 게 뭐가 있냐 이거야. 통진당 해산한 거, 전교조 법의 노조로 만든 거, 그 다음에 뭐, 뭐야 저 뭐야 개성공단 폐쇄하고, 어? 사드 배치하고 국정교과서 만들고, 이게 왜 농단이야?
그 부분에
아니 그게 최순실이가 과연 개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, 그러면 나머지 외교 문제 뭐해서 뭐 이게 쭉 있-, 있는데 거기서 치명적으로 잘못한 게 과연 뭐가 있냐? 뭘 잘못했길래 농단이라 그러냐 이거야. 어.
사람들이 얘기할 때에는 그 메르스 사태에 대한 대처라든지 아니면 한일 위안부 합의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게 그 정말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는
그러니까 이제 일일이 다 얘기할 수 없는데, 그럼 메르스를 예컨대 그 최순실이가 했나? 예?
그건 아니에요.
그건 아닐 거란 말이죠. 메르스 대처에 있어서 문제점도 뭐, 어, 있지만은 그게 말이죠.
그게 대통령이 잘못이에요, 이게?
그러니까 세월호도 그렇고 모든 거를 모든 걸 대통령 책임자한테 다 돌려버리면 이야기가 안 되는 거잖아.
야, 난 진짜 웃기는, 어.
대통령은 신이 아닌데 뭐 우리가 신을 뽑은 건
근데 박원순이가 박원순이가
아니 그러니까 제 직장
아니잖아.
앞장섰잖아.
동료 중에서도 제가 이제 그 태블릿 피씨 조작 이야기를 했더니
그래, 그 선수를 친
그런데
나중에 하는
거지.
그러니까 보건복지부 그 사람이 먼저 해야 되는데 못했잖아요.
이야기가 세월호 이야기로 이제 튀는 거예요. 세월호 때 뭐 했냐는 식으로. 그래서 청와대 홈페이지까지 다 올리지 않았냐.
근데 사실은 메르스가 그런 심각한 정도 아니에요.
어, 분 단위로 다 해명까지 해가지고. 근데 그 세월호 그 사건을 갖다 대통령한테 책임 있다고 하면 그 수많은 사람들이 밑에 다 관리로 다, 다 있는데 무슨 세월호를 갖다가 대, 대통령이 다 관할을 해서 책임을 져서 통과를 해야 되느냐.
그래 그게 박근혜 책임 맞잖아요. 그래 장관들이
말이 안 되는 거잖아.
다 달라. 모르는 사람이 하는 소리예요. 조직이 필요 없는 거죠.
그지, 조직이 필요 없는 거지.
조직이 필요 없는 거예요.
만약에 제가 대통령 같았으면은 그 밑에 세월호 바, 그 사건이 발생했을 때 다 모가지 쳐버렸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. 모든 사람을.
쳤잖아요. 그때 해경 해경과 해체한다고 했잖아.
그 관련된 사람들. 자기 편이라고 하더라도. 오히려.
제가 이제 두 가지 사실을 들은 적이 있는데, 그 박근혜 대통령이 하루에 일곱 시간, 여덟 시간 논스톱 마라톤 그 비서관의 회의를 하고 나면은 비서관들은 전부 녹초가 되는데도 쌩쌩하게 있더라.
저 이거를
그거는 보통 지식이나 이거 가지고는 안 된다. 그걸 정재주들한테 들었고, 또 하나는 이광용 수상이 그 박정희 대통령 재임 시에 방문을 했는데 그때 직접
너무 많이 있어서 어느 부분에 손댈지
어제 그저께 케이비에스
통역을 했다. 그 정도라면은 그냥 단순한 영어 지식이 아니라 상당한 수준이 있지 않느냐.
아, 일요 그거는 봤었어요. 그거는 저도 봤어요.
두 가지를 한 거죠.
그래서 지금 좌익들에게는 뭐 타협이 필요 없고 강경하게 밀어붙여서 승부를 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이제는 뭐 타협이 없고 죽느냐 사느냐예요. 이제 공산화냐 자유냐. 이제는 더 이상 뭐 머무를 게 없어요. 강경하게 투쟁하는 게 하나 살 길 같아요.
아까 말했잖아요.
네.
예.
아니 근데 대통령이 그렇게 전체적으로 해서 포위당하게 만든 거는 그 정말 그 비서실이나 그런 데서 잘못된 거 아닙니까?
예.
아, 아 그럼요.
예?
거기에 새누리당. 예.
아, 새누리고 뭐 헛누리고 간에 말이에요. 이제 여기 줄 섰다가 아니 근데 하나만 죄송합니다. 한 일 분만 말씀드릴게요. 저는 이제 강서구에서 왔는데 그 김성태라는 그 국회의원이요.
그렇죠, 그렇죠.
아슬아슬하게 당선됐습니다. 또 제가 밀고 제가 저 산에 가면은 말이야 버스에 와서 악수하고 말이야 이게 정말 새누리당이 돼야 되겠다 그랬는데 박 대통령 그 저기 사과 방송 하니까요.
아, 맞아, 맞아.
금방 라디오 나서 왜 하야한다고 안 했냐고 말이에요. 거기서 그럴 때 이게 가슴이 떨려가지고요.
그러니까.
차 운전이 안 되더라고 라디오에서. 그래가지고 그 뒤로 나는 방송을 다 끊고 용돈이 많아졌어요.
아.
그래서요. 전기값이 안 들어가니까.
이 젊은 사람들도 대통령이 사과하는 이유나 지적을 하는 거야.
극단적으로 사실 그렇게 됐는데 그래서 왜 그렇게 대통령이
왜 잘못했으니까 사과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.
그렇지. 충분히 상황.
완이 그렇게 포위되도록 안 하느냐.
이쪽에서 못 가지러 가지 저쪽.